자, 우리 학생들 13번 문제 살펴보기로 할게요. 13번도 <laughs> 상당히 어렵습니다. 다 어렵대. <laughs> 맞습니다. 진짜 다 어려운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문제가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몰라. 얘들아, 요런 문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요거 뭐냐면은 내가 알기로는 작년인가? 맞지? 작년 우리가 2023 수능 뭐 21번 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문제가 좀 어렵게 출제가 되고 있어. 요런 문제의 특징이라고 하는 거는 모든 자연수 K값인 거니까 이거 K값을 변화시킴에 따라 의미 파악할 줄 알아야 돼. 의미 파악하는 게 되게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괜찮아, 안 괜찮아? 그래서 요거 그래프를 그리기는 너무 어렵습니다. 상당히 어려워요. 그렇지 않니, 얘들아? 우리가 왜냐면 절대값 시킨 그래프도 너무 그리기 어려운데 거기에다가 뭐까지 있어? K까지 있으니까 너무 어려워. 그래서 요렇게 하는 거보다 어떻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중에 하나가 되는 거냐면 이거를 일로 넘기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알겠죠? 요렇게 해주는 게 훨씬 더 편해요. 불편한 거 있다 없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절대값 2의 x-1 마이너스 2 요 그래프랑 우리가 로그 2의 a 플러스 6 플러스 마이너스 k죠? 마이너스 k랑 우리 학생들 보시는 것처럼 이 빨간색 그래프, 문제가 너무 어렵네 얘들아. 이 빨간색 그래프랑 우리가 파란색 그래프의 교점을 살펴보려는 게 우리 목적이야. 그러면 좀 더 그래프 그리기가 좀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얘들아. 알겠지? 그럼 이 빨간색 그래프 통으로 절대값 fx라는 거는 x축보다 아래에 있는 거 위로 올리는 게 우리 목적이 되는 거고, 잘 알고 있어야 돼. 얘가 뭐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게 우리 목적이야. 점근선이 된다는 건 알고 있어야 돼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알겠죠? 그래프를 잘 그려볼 필요가 있다는 게 우리 목적이야. 알겠죠? 요 정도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고, 자, 점근선이 우리가 학생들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점근선 그릴 줄 알아야 돼 얘들아. 알겠죠? 여기 지어야 돼. 우리가 뭐를 집어넣은 순간 2를 집어넣어봐 얘들아. 2를 집어넣은 순간 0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요거 2, 요 점을 지나고요. 요렇게 이렇게 증가함수 그래프가 된다는 게 우리 목적. 불편한 거 있다 없다? 없다. 요렇게 되겠다. 맞죠? 그러면 이거를 통으로 절대값 시켰다는 거는 우리가 여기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통으로 절대값 fx를 시켰으니까 우리가 어떤 그래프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냐면 요런 빨간색 그래프가 그린다는 게 우리 목적.
불편한 거 있니 없니? 없다. 여기 빨간색 그래프는 다 그렸어. 이제 파란색 그래프를 살펴보는데 우리가 문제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뭐라고 써 있어? 실근의 개수, 그러니까 교점의 개수, 실근의 개수라고 하는 거는 내가 볼 때는 우리가 교점의 개수를 살펴보라는 게 우리 목적이라고 해서 우리가 마삼을 이거 마삼과 파란색과 얘의 교점의 개수, 14를 집어넣을 때 파란색과 빨간색의 교점의 개수, 우리가 얘랑 교점의 개수가 4개가 되도록 한다는 게 우리 목적이라서 우리가 마삼을 집어넣을 때 모습을 살펴보기로 할게, 얘들아. 알겠지? 여기는 A값이랑 여기는 A값이랑 똑같은 거야. A값에다가 마삼을 집어넣을 때 모습을 살펴보니까 마삼을 집어넣어보자. 마삼을 집어넣으니까 무슨 값이 나와? 우리가 A값에다가 마삼을 집어넣으니까 로그 2의 3 마이너스 K가 되고 있다는 거 돼, 안 돼? 됐지, 얘들아? 근데 로그 2의 2가 뭐니? 로그 2의 2가 1이지 1보다 큰 숫자 얘네들은. 그래서 얘는 1.xx에서 K만큼 1.xx에서 K만큼 내린 그래프하고 얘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살펴보라는 게 우리 목적이 되는 거고. 돼, 안 돼? 됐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A가 또 뭐가 나온다는 게 우리 목적이야. A가. 그렇지. 우리가 A에다가 또 뭘 집어넣으라 써 있어? 14를 집어넣으라 써 있네. 14를 집어넣으니까 여기다 14를 집어넣어봐. 로그 2의 20 마이너스 K가 되겠고요. 맞아, 맞아? 맞지? 로그 2의 16은 뭐니? 4지. 얘는 4보다 큰 숫자니까 4.xx에서 우리가 K를 뺀 결과물이라는 걸 알 수 있겠고, 그 다음 또 뭘 집어넣어? 28이네. A에다가 28을 집어넣으니까 로그 2에 28을 집어넣으니까 34가 나오겠고, 로그 2에 32가 로그 2에 30, 로그 2에 5지 얘들아, 맞지? 그래 얘는 5보다 큰 거니까 얘는 우리가 5.xx에서 k만큼 뺀 거야. 맞지 얘들아? 돼, 안 돼? 근데 얘랑 얘랑은 몇 개 차이 나는 거야? 3개 정도 차이가 나고 얘는 1개 정도 차이 나는 거지 거의. 맞아 안 맞아? 맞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얘가 우리가 1개 차이 나고요. 요렇게 1개 차이 나고 또 어떻게 돼 있어? 이렇게 우리 학생들 뭐가 되는 거야? 2개 차이 나면은 2개, 잘 봐. 2개 차이 나는 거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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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요거 좀 옮기자 얘들아. 요거 좀 옮기자. 우리가 보는 것처럼 됐나요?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는 거냐면은 어차피 이게 어떤 상수값이 나온단 말이에요. 숫자 함수라고 하는 건 x축과 평행한 직선. 빨간색 그래프 그리고 파란색 그래프 그릴 줄 알아야 돼. 내가 볼 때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있잖아. 얘네들이 조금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그 정도야. 너무 어려웠어. 알겠지? 얘네들까지 붙어서 좀 어려웠었다. 알겠죠? 돼, 안 돼? 그러니까 우리 여기까지는 되셔야 돼. 그럼 우리가 얘를 살펴보기로 할게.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1.xx니까 이렇게 요 정도가 되는 거고, 우리가 1.xx에서 우리가 k를 뺀 결과물이 되겠고요. 맞죠? 불편한 거 없지 얘들아? 그리고 나서 얘를 살펴보도록 할게 얘들아. 얘를 살펴볼게. 우리가 1. 얘는 어떻게 있어? 얘는 좀 더 큰 거지 얘들아. 맞지? 얘는 우리 학생들 보는 것처럼 4.xx에서 k를 뺀 거. 그 다음에 얘는 우리 학생들 5.xxx에서 우리가 k를 빼가지고 교점의 개수가 총 몇 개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교점의 개수가 총 4개가 된다는 게 우리 목적이야. 맞아, 맞아? 그러기 위해서는 얘가 2였단 말이야. 맞지 얘들아? 2였단 말이야. 아, 얘는 2보다 아래에 있어야 되고 0보다 위에 있어야 돼. 맞지 얘들아? 그래서 0보다 크고요. 0보다 크고 0보다 크고 1.xx 마이너스 k가 2보다 작아야 된다는 게 우리 목적이 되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이해됐니 얘들아? 이해됐니? 맞아, 맞아. 맞지? 그리고 얘는 2보다 커야 되겠고 얘들아. 맞지? 얘는 2보다 커야 되겠네. 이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자연수 k값을 구하는 거야. 그럼 얘는 자연수 k값은 뭐 나오겠어? k는 1밖에 안 되겠네 얘들아. 맞지? k는 1밖에 안 되겠네. 1을 집어넣으니까 1 집어넣으니까 얘는 0.xx고 2보다 작을 거 아니야. 얘다 1을 집어넣어봐. 1을 집어넣으면 3.xx니까 얘보다 클 거 아닙니까? 맞죠? 그래서 k가 1이 되는 걸 하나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이해되니 안 되니? 이해되니? 그러면 이거를 왔다 갔다 k값을 하면 이거 내려갈 거 아니야 얘들아. 맞지? k값을 증가시키면 이 그래프는 내려갈 거 아닙니까? 맞죠? 그래서 이거를 이게 어려운 문제가 이거 항상 내가 볼 때는 어려운 문제가 이 동영상스럽게 생각하는 게 어려워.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아이고 다시 한번 이렇게 내릴 거 아니야 얘들아. 맞지? 이렇게 내릴 거 아니야. 이렇게 내리면은 교점의 개수가 몇 개 있어? 두 개밖에 없겠지 얘들아? 이렇게 내리고요. 어느 순간 됐을 때 요런 순간이 된다고 했을 때 우리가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되는 거야? 4개가 됩니다. 알겠죠? 아하, 이렇게 돼야지만 우리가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되겠어? 4개가 돼. 얘는 교점이 없고요. 여기서 여기 4개가 된다고. 한마디로 얘가 2보다 작아야 돼. 5.xx 빼기 k가 2보다 작고요. 얘는 0보다 커야 돼. 4.xx 마이너스 k가 0보다 커야 돼. 괜찮아, 안 괜찮아? 둘 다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건 뭐요? 자연수 뭐밖에 없는 줄 아니 얘들아? 우리 학생들 보시는 것처럼 뭐였어? 뭐밖에 안 돼? 뭐밖에 안 되지 얘들아? 4밖에 안 됩니다. 알겠지 얘들아? 4밖에 안 돼. 3은 될까? 3은 안 돼요. 알겠죠? 3을 빼면 2.xx가 됩니다. 알겠죠? K가 우리가 학생들 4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야. 우리가 1하고요. 우리가 1하고 요 1하고 4밖에 안 돼요. 알겠죠? 다시 한번.
요게 조금 어려운 이유가 동영상스럽게 생각하는 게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아, 내 느낌은. 요 느낌, 요 동영상스럽게 생각하는 게 자체가 내가 볼 땐 어려워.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직선이 봐봐, 이렇게 요렇게 되면 교점이 하나밖에 없다. 맞지 얘들아? 아, 하나, 둘, 세 개밖에 없다. 근데 요렇게 되는 순간 요렇게 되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K값을 내리면 K값을 내리면 K값을 작아지면은 어라, 요때는 안 되겠네. 교점이 두 개밖에 안 되겠네. 요때도 안 됩니다. 세 개밖에 안 돼. 어느 때? 요때가 된다는 거를 우리 금방 파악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얘들아, 알겠지? 이렇게 동영상스럽게 생각하는 게 조금 많이 어려운 친구가 있을 것 같아요. 알겠죠? 아니면은 요거를 우선은 요거를 이렇게도 한번 해봐 얘들아. 요거를 한번 살펴보시고요. 얘를 우리가 본 것처럼 어떤 만큼 K만큼 이동시켜가지고 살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다고. 모눈종 이용해도 괜찮아요. 알겠죠? 돼, 안 돼? 그러니까 무슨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되는 거냐면 이게 좀 어려운 친구들은 이렇게도 괜찮아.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까지 우선 해보고. 돼, 안 돼? 됐어? 우리가 얘가 나올 수 있는 값은 우리가 1.xx, 4.xx, 5.xx라는 거를 알 수 있다는 게 우리 목적이야. 맞지 얘들아? 1, 2, 3, 4, 5, 6, 7, 8이 되겠고요. 맞죠 얘들아? 얘가 나올 수 있는 값은 우리가 1.xx가 나올 수 있는 값도 나올 수 있겠고. 괜찮아 안 괜찮아? F 얘가 아까 마3이었나? 얘들아 얘가 마3이었나? F 마3. 우리가 본 것처럼 4.xx가 나올 수 있으니까 돼 안 돼? 4.xx가 나올 수 있는 거는 F 그 다음 뭐 나와 얘는? F 뭐 나오지 얘들아? 14. 8.xx가 나올 수 있으니까 얘는 뭐 나오겠어 얘들아? 그렇지. 우리가 F28인가? 맞나? F28 맞니 얘들아? 맞다 맞다. 요게 우리가 요 파란색 그래프는 정해졌다는 게 우리 목적이고, 이 빨간색 그래프가 K가 0일 때 모습을 살펴보니까 K가 0일 때 모습은 아까 요거 2였어 얘들아. 그래프가 요렇게 점근선을 갖고요. 요런 빨간색 그래프가 된다는 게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얘들아. 우리가 요거 점근선이 그래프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그래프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괜찮아 안 괜찮아? 이때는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생긴다? 요때는 교점의 4개인데 요 교점의 개수가 4개이긴 한데 K가 자연수라고 했단 말이야. 마치 K가 0은 안 된단 말이야. K가 0일 때 모습, 얘가 K가 0일 때 모습이야. K가 0일 때.
얘를 얼마만큼 올릴까? 1만큼 올릴까? 얘들아, 1만큼 올리면은 요와 같은 모습이 된다는 게 우리 목적이고, K가 1일 때 교점의 개수가 실제로 몇 개가 되겠어? 4개가 되겠다. 맞지 얘들아? K가 2일 때는 이걸 2만큼 올리는 거니까 요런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걸 알 수 있겠고, K가 2일 때는 교점의 개수가 2개밖에 안 생겨. K가 우리 학생들 보시는 것처럼 뭐였어? 3일 때 모습을 살펴보니까 우리 교점의 개수가 하나, 둘, 몇 개야? 하나, 하나, 둘, 세 개밖에 안 생겨. K가 4일 때 모습을 살펴보니까 K가 4일 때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생기고요. K가 우리가 본 것처럼 뭐였어? 5일 때는, K가 5일 때는 교점의 개수가 몇 개 생겨? 하나, 두 개밖에 안 생겨. 맞지 얘들아? 돼, 안 돼? 그래서 교점의 개수가 4개 생기는 거는 우리가 K가 4일 때하고 K가 1일 때만, K는 0은 안 돼 얘들아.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교점의 개수가 4개 생길 때는 요와 같은 그래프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뭐 두 가지 풀이 방법을 보여드리긴 했는데 편한 거를 살펴봐야 돼. 동영상스럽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친구들은 첫 번째 풀이가 좋겠고, 그게 잘 안 돼. 그게 잘 안 돼. 그럼 다 그려야 돼 얘들아. 알겠지? 다 그려가지고 우리가 K가 1일 때, K가 2일 때, K가 3일 때, K가 4일 때, K가 5일 때를 다 그려본 다음에 교점의 개수가 4개가 되도록 하는 K값을 설정해 주는 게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우리 학생들 뭐 편한 거 한번 살펴보십시오. 근데 이거는 뭐 K값을 변함에 따라서 의미를 파악하는 정말 어려운 문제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한번 풀어보시고요. 한번 풀어보십시오. 한번 풀어보시고 혹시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은 선생님한테 다시 한번 질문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 듭니다. 한번 풀어보세요. 알겠죠? 돼, 안 돼? 그래서 여튼 그래프를 그리고 의미 탐구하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니까 요거는 좀 어렵긴 했지만 괜찮았던 문제인 것 같습니다.